네, 양악수술은 이제 턱, 주, 턱이 나오거나 턱이 또 들어갔거나 그리고 또 입이 나온 사람들이나 또 교합이 안 맞는 분들, 대칭이 안 맞는 분들이 그 위턱이나 아래턱을 움직여서 이렇게 그 정확한 위치로 자리를 잡는 수술이겠습니다. 이게 큰 수술 중에 하나이겠죠. 양악 수술하고 직후에 이제 그 위턱이나 아래턱을 수술 상태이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도록 고정을 하는 과정을 거쳐서 회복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고정 상태가 되면은 호흡하기가 불편하고 문제가 되면 이제 호흡에 의해서 그 뭐 그 불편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직후 숨을 편하게 쉴 수 있도록 그 공간을 만들어 고정을 유지하면서 공간을 만들어서 호흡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를 고안해 봤습니다. 일단은 세 가지 정도로 구별해 볼 수 있습니다. 처음에 수술 직후에 호흡하기 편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두 번째는 또 호흡을 어, 할 수 있다 손치더라도 이 수술 직후에 위턱이나 아래턱을 움직이게 되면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지금 유도장치를 사용할 때는 움직이지 않으면서 호흡 공간을 만들기 때문에 통증도 줄일 수 있겠습니다. 또 하나 세 번째는 이제 공간이 있음으로 해서 움직이지 않으면서도 간단한 식사 같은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세 가지 정도의 장점이 있다고 봅니다. 이제 기존에 하던 방식에 좀 더 편하도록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고안했기 때문에 특별히 더 부작용이 있거나 그런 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사전에 수술하기 전에 이 환자분의 각자에 맞도록 미리 다 준비를 하고 수술 후에 착용하게 됩니다. 수술 직후의 위치가 어, 수술 후에 변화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 고정 상태를 갖게 되고 그 다음 그 이후 약간 변동성이 허용될 수 있도록 하는 수술법으로 수술하고 있습니다. 어, 유도장치를 원리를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이제 수술 직후에 수술되면 그 교합 상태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움직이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이게 안정되도록 이렇게 하면은 그동안은 방법을 하게 되면 공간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공간을 띄워서 유지, 호흡 공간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이 고정성을 유지하는 초창기 장치거든요. 그래서 초창기에 우리가 수술 직후에 바로 호흡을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게 안전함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. 그래서 수술 직후 하루 이틀만 이렇게 호흡을 유지할 수 있도록 유지하고, 그 다음에 나중에는 빼고 원래 우리가 정상적으로 하는 그 교합 장치로 바꾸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고안한 이 호흡 유도 장치는 수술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이, 삼 일 과정에서 편하도록, 그리고 가장 그때가 위험한 시기이기 때문에 위험한 시기를 안정적으로 넘기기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고안한 장치가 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임상적으로 지금 오, 육 년 이상 계속 해왔던 방법인데, 이제 방법이 나름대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저희가 수술해온 결과를 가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걸 제가 특별하게 제 개인적으로 갖기 위해서 특허를 한다기보다도 전체적으로 이 방법도 알려져서 좀 더 낫게 모든 분들이 편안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취지도 약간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특허를 된다 해서 제가 이걸 개인 권한으로 쓰겠다는 뜻은 아닙니다, 사실은.